예, 안녕하십니까, 피톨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헌티좀비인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신발을 새로 얻었습니다. 근데 또 레전드인 게 신발이 제 능력이 데미지 쉴드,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업데이트가 나와 새로 나온 건데 아군이랑 저에게 속, 버프 주는 것도 있는데 더 신기한 사실, 신발에 영재 특성, 영재가 묻었다는 사실. 이거 솔직히 최강조합 아닌가요, 이거? 이거, 이거 버프, 버퍼에다가 영재에다가 신발에다가 이거 그래가지고 이걸로 카니발 나이트메어 혼자 깨볼게요. <laughs> 이런 요리사 같은 애들은 일단 먼저 죽여. 요리사 같은 애들 먼저 일단 처리해야 돼. 요리사 애들은 진짜 끈질겨. 와, 진짜 끈질겨가지고 먼저 처리해야 된단 말이죠. 요리사야 어딨니? 호잇! 오야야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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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꼈어. 좀비들아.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왜 불 붙냐, 애들이. 애들 왜 불 붙어? 이거 그 이모, 아, 이거 조커 그건가? 아, 아, 저 요리사 왜, 왜 있어? <laughs> 아, X가 원거리다가 너무 좋다. C도 원거리로 알고 있거든, 내가. C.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핫둘, 핫둘. 카니발이 좋아. 아, 이거 아니구나. <laughs> 아, 이런 자폭 친구들은 그냥 조금씩만 피하면 되는 그런 거여가지고 제일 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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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뻥. <laughs> 아, 너무 좋아. 이런 거 이렇게 딱 한 번에 모아가지고 뽀잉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 아, 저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 아, 요리사를 먼저 처치해야 되는 것 같더라. 음, 아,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이 요리사를 없애야 되는데. 아, 여러분, 저 노루 같은 친구 있잖아요. 사슴이랑 뭐 노루 같은, 아무튼 사슴 노루지 않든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슴. 걔가 능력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말이 없어. 이제 뭐하여 또 뭐야. 저기까지 가. 모아. 돌리고 돌리고. 계속. 야, 야, 내가 인, 내가 얼마 전에 좀비들까지 와가지고 사인해달라고. 컷! 가자. 다리 없는 좀비도 있는 거야. 아, 아. 호짜. 오, 달려, 오, 달려. 너희들이 날 때려봤자 힐을 난 한다고. 뽀잉. 호짜. 하하하. 나이스. 바, 이게, 이게 나야. 에임, 에임이, 와, 에임 치였다. 자폭 피하는 방법. 호이야, 호이야. 자폭. 자폭! 뛰어, 뛰어, 뛰어. 얘들아, 코인 먹어. 알겠습니다. 코인 먹어. 알겠다고. <laughs> 아, 이거 신발 너무 좋은데? 슈즈. 하지만 내가 얻어야 할 거는 고스트야. 고스트. 내가 얻어야 할 게 고스트거든. 오, 오, 오. 각성이 진짜 안 찬다. 뽀잉! 호이자! 하하하.
야, 그냥 때려. 그냥 때려. 호이자. 호이자. 간다. 불의 힘을 받아라. 화. 너, 너, 너무 쉽게 갔는데. 탈출! 가자, 탈출이다. 대포 타고 슝. <laughs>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확실히 이번 업데이트 잘한 것 같아요. 인정이죠? 어우, 맛있다. 어우, 어우, 맛있다. 이게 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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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laughs> 어, 어, 강도 레벨. 오, 야. 난 이거, 우선 이거 해보자. 우선은 한번 투총 버려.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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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오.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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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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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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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고. 와, 돌고 돌아 제자리야. 와, 오니 마스크. 어린이날에 켜주러. 어린이날아나이나. 그냥 몰라. 스킨이 있어, 근데 이거? 야, 원래 스킨이 있었어? 이게 스킨이 있어? 효과구나. 나중에 이 현질 한번 해봐. 이백구십구, 삼백구십구. 오, 아닌데. 구십구, 이백구십구. 이게 제일 비싸. 사백, 삼백, 칠백, 칠백, 구백 로벅. 구백 로벅만 있으면 돼.
와, 잠깐만. 그러면 뭐 있? 아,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야. 왜냐고? 끝났어. 그냥 깼잖아. 뭐요? 나이트메어 깼잖아. 나이트메어 깼는데 뭐 깼잖아. 그래서 더 해? 더 해야 돼? 뭐 더 할 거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끝났네? 끝났잖아. 더 해야 돼? 끝났는데? 끝났는데? 더 해야 돼? 나이스 화장품. 특성을 하나 더 많이 얻었어. 와. 미션. 좀비? 무기효과 백 개. 과연 두 개. 보잉. 어, 잠깐 미션. 한 미션만 깨고 갈까 이거? 뭔 무기 효과 패키지 다섯 번? What? 야, 지렁이 왜, 야, 지렁이가 반사피, 반사피해? 야, 반사피해? 오, 잠깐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나보다 귀엽진 않, 에. 나보다 귀엽진 않아요. 여기가 레이드. 어우, 많다, 근데. 아, 잠깐만. 할로윈 소드, 이야. 특성, 와, tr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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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 여자 안 쓰자, 안 쓸 거잖아, 이거. 응, 나가. 음. 어머, 에나 따이꺼떠모, 하이노, 나나 따이꺼떠모, 어, 어. 다레모, 다레모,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여기서 영상 마칠까? 어, 맞춰봐라, 맞춰봐라. 에, 영상 마칠 거야. 예, 피바. 요즘 인사 안 했구나. 요즘 영상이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다음 영상에서는 아주 쌈뽕하고 깔쌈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피바!